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모비데이즈인데요. 지금 바닥에서 유의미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모비데이즈의 자회사 모비게임즈가 런칭한 신작 별의 전쟁이라는 게임이 삼 일 만에 구글 플레이스토어 일 위에 올랐다는 소식과 함께 단기간에 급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모비데이즈는요, 다른 게임주의 양상과 좀 달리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게임주 공식이 있어요. 보통은 신작 나오기 전까지 급등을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막상 신작 나오면서 재료 소멸로 이렇게 급락을 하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비데이즈는 신작에 대한 아무런 기대감이 없었습니다. 기대감이 없어서 이렇게 오른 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상외로 이 게임이 재밌다, 빵 터져주면서 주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다른 게임주와는 확연히 경우가 다르다라는 거죠. 기대감 없이 어, 이렇게 실제로 매출 나와주는 경우가 게임주한테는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주가 상방 어디까지 열어두면 좋을지 이런 부분 명쾌하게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비데이즈 주가 흐름부터 보시면, 자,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 급등, 그리고 오늘도 급등했는데, 자, 위아래로 변동성 많이 보이고 있죠. 오늘 좀 많이 흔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러분들 모비데이즈 이제 바닥에서 찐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바닥 찍었다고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 올해죠. 올해부터 본격적인 자회사 성과가 드러날 예정입니다. 자, 생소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원래 이 회사가 콘텐츠 사업이랑 이 광고업이 주 사업입니다. 이게 올해부터 좀 성과가 드러날 건데, 왜 그러냐면은 본격적인 종합 콘텐츠 업체로 도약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투자를 이미 해왔던 거예요. 자, 투자를 하니까 자, 당연히 계속 돈이 나가겠죠. 현금 흐름 마이너스입니다. 그게 작년까지 주가로 선반영된 거고, 그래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사백 원까지 좀 많이 빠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자회사 성과, 별의 전쟁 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게 하나 둘 성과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올라갈 일밖에 남지 않, 않았단 말이죠. 현재는 이 별의 전쟁 하나로만 올라가고 있는데 상반기에 추가적으로 게임 한 개 더 퍼블리싱 예정이라는 겁니다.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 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뉴스에서 보이, 보시다시피 지금 급등 배경에 대해서 이 별의 전쟁 효과라고 나오고 있죠. 구글, 애플 스토어 일 위 달성을 했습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고, 그런데 인기 순위에 갑자기 올라오면은 제일 베스트 케이스다라고 말씀드렸죠. 긴 말 없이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 데브시스터즈라는 종목이고요. 데브시스터즈 삼천 원짜리 종목이었습니다. 자, 쿠키런 킹덤이라는 게임을 출시하기 전에 주가가 좋지가 않았죠. 아무런 기대감조차 없었습니다. 주가도 당연히 좋지 않았고요. 그런데 쿠키런 킹덤 출시하면서 슬슬 입소문이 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이 결제율과 더불어서 폭발적인 이슈를 몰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플레이스토어 일 위, 애플 일 위 이렇게 달성을 한 거예요. 당연히 주가가 그때부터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삼천 원대에서 심지어 십만 원 넘게까지 갔고요. 자, 여기 이십만 원 이렇게 갔던 거는 일본 출시 추가로 하면서 이십만 원까지 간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사례가 가, 가장 베스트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비데이즈 같은 경우 지금 동전주죠. 동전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 원짜리가 십만 원 넘게 갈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모비데이즈 마찬가지라는 거죠. 한번 흐름 타기 시작하면은 주가 오천 원, 만 원 가는 건 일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거기에 더해서 솔직히 그동안 모비데이즈 주가가 많이 좋지 않았죠. 그래서 잡주라는 인식이 강한데 이 모비데이즈 세력들, 세력이 일 년 반 동안 물량 모았습니다. 이걸 띄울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이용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주가를 더 끌어올리기 위한 재료가 하나 더 터질 겁니다. 자, 외인 기관들 이미 알고 있는 재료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쓸어 담은 거죠. 힌트를 살짝 드리면 플랫폼 관련 재료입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모비데이즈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해 보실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모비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관련 파일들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계획에 있다면 보시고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자료 다 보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자료를 통해서 좀 수익 극대화하실 분들은 모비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변동성 좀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 텔레그램 소통방 개설해 뒀습니다. 그래서 거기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모비데이즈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